네, 김수현 증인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그리고 그 경동과 어, 동해 우리 오신 분들 잘 들으셔야 되는 게 지난 제 질의에서 장관께서 뭐라고 답을 했냐면 어, 과업 지시가 없으면 과업 수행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모든 과업 수행은 국토부의 과업 지시에 따른다라고 명확하게 남겨놨습니다. 영상 찾아서 보세요. 제가 아까 그 박상혁 의원의 질의에 답을 하시는 걸 보고 한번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질의를 합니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국토부의 과업 지시가 있었죠? 거기에 따라 과업 수행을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과업 수행 계획서를 만드셔서 제출을 하셨죠? 네. 그런데 어, 공무원분, 국토부의 공무원분의 뭐 이야기인지 지시인지에 따라서 뭐 이건 과업 지시겠죠. 이것도 일종의 네 페이지를 삭제를 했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네, 했습니다.
네. 과업 수행 계획서는 어디에 제출하십니까?
국토부에 제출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공문서가 되겠죠. 공문서입니다. 그리고 공문서를 변조를 했기 때문에 공문서 변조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형법상으로 처벌이 되는 사안입니다. 이건 인지를 하시고요. 과업 지시에는 구두로 합니까? 문서로 합니까?
음, 되게 중요한 것들은 문서를 하는데 구두로 대부분 합니다.
네. 추가 구두 지시는 기록을 남깁니까?
남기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은 종점을 변경하라는 과업 지시가 있었겠네요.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종점을 변경을 갑작스럽게 했을까요?
기술적인 판단에서 했습니다.
자, 보세요. 과업 지시를 해야만 과업 수행을 한다라고 장관께서 답을 하셨습니다.
네.
그런데 과업 지시가 없었던 내용, 대안을 마련하라고는 과업 지시를 했습니까?
과업 지시서에 최적 대안 노선 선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적 노선을 찾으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안을 찾으라고 한 거죠.
예.
대안을 찾으라고 한 거는 즉 기존에 있는 안 말고 다른 걸 찾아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였습니까?
어, 기존의 아닐 수도 있고요. 대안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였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대안을 찾으라는 근거는 뭐였어요?
무슨
아까 문제가 있다라고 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어, 타당성 사업, 타당성 조사
달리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 국토부에서 지시가 내려갈 때 현재 예타가 끝난 이 종점 안은 문제가 있으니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으니 여기에 대한 최적안을 다시 찾아와라. 이렇게 해서 문제에 대한 제기가 있었습니까? 아니면 자체적으로 찾아보니 문제가 있었습니까?
자체적인 판단입니다.
자체적으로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현장 조사를 해보니까 종점부
혹시 직원들 중에 양평에 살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없습니다.
혹시 양평군에 있는 안철영 국장과 잘 알고 계십니까?
모릅니다.
진짜 모르세요?
네.
몇 번 만나셨어요?
어, 안철원 국장님이 저희가 안 만났습니다.
몇 번 만나셨어요? 전화 통화하신 적 있으십니까?
기억이 안 납니다.
양평군에서 혹시 온 문서 있습니까?
문서 가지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계획 등 양평군에서 강상면 쪽으로 그려놓은 종점 관련된 내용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음, 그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거 받아서 가지고 있습니다.
있으시죠? 가지고 있으시죠?
네.
그거는 본인들이 직접 찾아서 가지고 있습니까? 양평군에서 보냈습니까?
저희가 과업을 착수를 하면 주변 문헌 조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거를 참고를 했겠네요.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강, 양사, 양평군에 살고 있지도 않고 현장에 대해 잘 모르세요. 뭐 그 산을 다 넘어다니면서 찾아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즉 뭐냐면 기존에 양평군에서 만들어 놓은 강상면 종점안 그리고 가까이 있는 남양평 아이씨 등 이 모든 것들을 참고해서 그래서 최적안을 그거를 참고해서 만드신 거네요. 그렇죠?
어, 결정적인 이유는 현장 조사를 통해서 한 거고요.
그렇게 되겠네요. 아, 시간이 짧아요. 현장 조사 그거 얼마나 하겠습니까? 하루에 사람이 몇 킬로 걷습니까? 차는 몇 킬로 갈 수 있습니까? 며칠 동안 조사하셨어요?
하루하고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이틀 동안에 그거 어떻게 다 전체 길이가 몇 킬로 정도 됩니까?
네.
도로가?
말씀드렸듯이 착수 보고가 조-, 모든 게 아닙니다.
전체 몇 킬로 정도 되나요?
그래서 검토 방향을 제시하는 거고요.
그러면 어디 어디를 조사하셨습니까?
시점부 하고요.
시점부, 종점부만.
각 출입 시설 하고요.
자, 그러면은 십일 킬로미터 정도 구간에 국지도 팔십팔 호선 알죠?
종점부 했습니다. 예. 네.
십일 킬로미터 정도 겹치는데 그거는 고려 안 하셨어요?
우선은 착수 보고 때는 예타 노선의 문제점을 도출하는 겁니다.
제가 여쭤보잖아요. 알고 계셨어요?
국지도 팔십팔 호선이요?
모르시죠?
뭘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지도, 국지도 팔십팔 호선이 여러분께서 제시하신 종점안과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같은 구간에서 겹칩니다.
있었다는 걸 알았냐는 건가요? 예. 예. 네.
강하 직전까지. 그리고 강하 아이씨에서 강상면까지
네.
방향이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는 건 뭐냐면 시종점부만 감안을 해가지고는 이 종점안이 나올 수 없다는데 결국에는 참고하는 건 양평군의 내용을 참고했다는 거죠.
예.
그것까지 맞죠?
예, 참고했습니다.
네. 자, 잠깐만 위원장님.
예.
어, 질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예.
어, 위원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잠깐 일 분만 의사진행 발언을 할 수 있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질의 마친 겁니까?
아, 하나만 더. 그 공무원은 도로국 공무원이었습니까? 국토부?
기억이 안, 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요? 어디하고 일을 하세요? 도로국 말고 다른 데하고 일하는 데가 있어요?
도로국하고 같이 합니다. 그래서 도로국 내입니다. 네.
질의는, 질의는 마쳤습니까? 의사진행 발언. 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은데, 그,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진행 발언 좀 주십시오. 한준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예. 예. 방금 이제 그 김수현 증인과 대화를 나누면서 두 가지 사안이 명확해졌습니다. 첫 번째는 어, 우리 경동 엔지니어링 어, 김수현 상무를 비롯해서 경동 엔지니어링은 이 과업수행 계획서라고 하는 공문서를 변조를 했습니다. 이거는 형법상으로 공문서 변조에 해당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고발 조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 이런 그 과업수행 계획서 변조하는데 도로국 공무원과 어, 아마 그 모의를 한 것 같은데 이 도로국 공무원에 대한 감사가 필요합니다. 도로국 전체에 대해서 감사를 좀 요청을 드리고요. 반드시 공무원을 찾아서 징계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을 위원회에서 의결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